근데 지금 5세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넘어설 수 있겠죠.
그렇죠. 5세트 현대건설의 서브로 시작되겠습니다. 5세트 시작.
아, 서브 득점입니다.
서브 에이스입니다.
본인도 너무 놀라서.
이다영 내려와서 백토스 스파이크 살려냈습니다. 파튜 가로막기 블로킹 득점.
아, 나이스 블로킹이에요. 지금 수비가 잘 됐는데 너무 높게 오다 보니까.
리시브 잘 됐습니다. 올려놓고 중앙 살려냈어요. 그러나 공격하지 못합니다. 배유나가 받고 문정원 연타
<laughs> 네. 저 배우나 선수의 공을 일단 현대건설 쪽에서 걷어냈습니다.
낮게 떨어집니다.
서브 득점이네요.
서브 에이스 양효진. 파튜 황민경 받고 공격 준비. 마야 강타 블록아웃 8대5. 살짝 내려왔고요. 양효진 밀어낸 공을 넘겼어요.
살리네요.
다시 만듭니다. 후위에서 마야의 공격을 다시 살렸어요.
수비됐고요.
박정아 뜹니다. 블로킹 바운드. 가볍게 양효진에게 임명옥 받고 박정아 하이볼 안쪽에 떨어집니다.
아, 나이스 홀드입니다.
문정원 잘 받았습니다. 박정아 다시 한 점차 올려놓고 양효진
네. 자, 네.
터치아웃입니다. 자, 동점 기회인데요. 올라갑니다. 박정아 스파이크 커버됐습니다.
자,
다시 만듭니다. 다시 한번 박정아. 자, 수비로 받았어요.
수비됐고요.
올라갑니다. 마야 강타
아, 수비 좋아요.
다이렉트 가로막았고요. 올려놓습니다. 가운데 따라가지만 터치아웃.
자, 정지윤 선수입니다.
아, 이 결정적인 득점을 신인인 정지윤 선수가 만들어냅니다.
네.
현대건설의 매치포인트.
아, 좋아요.
박정아 14대 13.
네.
자, 리시브가 흔들렸습니다. 마야 쪽이에요. 스파이크!
아, 들어왔나요?
경기를 끝냅니다. 자, 그러나 지금 비디오 판독을 요청할 것으로 보여요.
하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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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결과 인으로 판독되었습니다.
<laughs> 네.
현대건설이 결국엔 한국도로공사에게 세트스코어 3대2 승리를 거둡니다.